비가 어제 많이 왔어요. 생장점에 지금 흙들이 막 이제 튀어 있는 게 보일 거야.
들어가 있대, 까먹까먹.
여기에서 이제 흙이 튀어가지고 이렇게 생장점을 이제 덮어버렸잖아, 여기는. 여기는 봐봐.
그러네. 여기는 아예.
여기는 아예 생장점을 흙이 와서 이제 덮어버린 거야.
그러면 안 자라잖아. 햇빛을 못 보니까.
여기는 나올 때 엄청 고생을 해. 이런 애들은 지금 늦게 나올 수도 있고 생장점이 이제 안에서 다른 벌레들이 먹어버려 가지고 비가 오고 나면 항상 이 생장점을 살려주는 게 제일 중요해.
아, 늦게 나오고. 아, 무처럼.
배추는 생장점을 잃어버리잖아.
응.
새순이 나와야 되는데 이제 새순이 안 나오는 거지.
그치, 잎이 계속 생겨야 되는데.
그러면 배추가 어떻게 돼 있어? 절대 통이 안 커진다고.
아,
비가 오고 나면 항상 먼저 와가지고 여기를 씻겨줘야 돼.
음,
무는 와서 북주기 작업을 해줬잖아.
응,
얘는 북주기가 할 필요가 있어 없어?
없잖아.
없잖아. 그러니까 먼저 물을 줘. 물을 줘가지고 여기 있는 생장점을 다 살려줘야 돼.
아, 흙을 씻겨.
흙을 위에서부터 씻겨줘.
음, 잘 씻겨지겠다.
우선.
오.